안녕하세요. 교원더오름 지니어스 패밀리 대표 박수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laughs> 오늘은 이 영상물을 보시는 저희 또 이제 회원님들하고 같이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이 질문들이 되게 많이 들어와요. 아, 대표님 어떻게 하면 네트워크 마케팅 성공할 수 있을까요? 저 꼭 성공하고 싶은데 라고 말씀들을 상당히 많이 하십니다. 누구나 가지고 있는 생각인 것 같아요. 누구나 시작을 했으면 성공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이 한국 사람들이 특징이 있어요. 작심삼일. 네. 3일이 지나고 나면은 갑자기 이분들이 시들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주변에 계신 분들에게 한두 명 전달을 해보았는데, 아주 매몰차게 거절을 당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분들이 연락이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으세요. 근데 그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네트워크 마케팅 하면 안 돼. 네트워크 마케팅 해도 안 돼. 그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그거 위에 있는 사람들만 돈 벌어 라고 말씀들을 많이들 하시죠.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반대요. 내가 만약에 우리 동네에 좀 차별화된 통닭집을 하나 차리고 싶습니다. 그럼 무엇부터 준비를 하시나요? 네. 이 도로에는 학생들이 많이 다니나? 아니면 어른들이 많이 다니나? 어른들이라고 한다면 직장인들이 많이 다니나? 아니면 나이가 좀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 다니나? 이 동네의 소비 수준은 어떤가? 보통들은 시장 조사를 하지 않으시나요? 네트워크 마케팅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주변에 있는 지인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어떤 제품에 만족도를 할까? 어떤 마케팅을 통해서 이분들의 만족도를 올릴 수 있을까? 사업은 권유받았는데 사업을 할 자세가 준비가 되지 않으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두 번째, 가게를 오픈하려고 하시는 분이 아무런 준비가 안 되어 계세요. 통닭도 만들 줄 모르고요. 청소도 할 줄 모릅니다. 하다못해 손님이 오시면 인사도 할 줄 몰라요. 오픈 시간마저 들쑥날쑥합니다. 어떤 때는 4시에 열었다가 어떤 때는 7시에 열었다가 어떤 때는 문을 열지 않습니다. 그 가게에 가고 싶어도 문을 안 연 날이 너무 많기 때문에 손님들은 이제 그 가게에 가지 않습니다. 맛은요? 프랜차이즈 계약을 할 때에는 상당히 독보적인 맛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먹어보니 너무나도 마음에 들었었는데 나는 그것을 만들어낼 수가 없고 바로 옆집에 우리 집보다 더 맛있는 통닭집이 생깁니다.
그럼 그분들의 선택은요? 대부분은 포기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네트워크 마케팅을 통해서 전달을 받으시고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많으십니다. 근데 문제점은 그분들이 너무나도 빠르게 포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시장 조사를 하지 못했고 내 소비자를 확보하지 못했고 내가 사업을 하기 위한 준비가 상당히 미숙했음에도 불구하고 네트워크 마케팅은 안 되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얘기는 자영업은 하면 안 돼 라고 하면서 본인들이 거기에 2천만 원, 1억 본인들이 가지고 있던 퇴직금들을 모두 털어서 들어가고 탕진하고 나오는 일반적인 사업과 동일하게 보시면 이해가 좀 빠르실 것 같습니다. 문제점이 무엇이었을까요? 네트워크 마케팅은 1인 사업입니다. 개인 사업. 물론 좋은 팀을 통해서 나의 부족한 점들을 보완받을 수 있고 팀워크를 통해서 더 빠른 성장과 공동의 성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고 내가 그것을 통해서 나를 복제시킬 수 있는 사업이어야 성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네트워크 마케팅 한두 개씩은 경험하셨을 거고, 첫 번째, 세미나는 안 가. 두 번째, 누구한테 제품을 권유하진 않아. 나만 쓸 거야. 소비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업과 소비는 엄연한 차이가 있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네트워크 마케팅을 통해서 돈을 벌어봤다는 분들은 많이 계시지만 실제 성조숙증처럼 리더 조숙증에 걸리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 그래서 depth 라인은 어딘데? 스폰서 지원 라인은 어디야? 그래서 이 사업은 언제 시작했는데? 선점이 중요하지. 나는 그 위치에서 그 팀을 끌고 갈 준비가 되셨나요? 네트워크 마케팅은 도전이 쉽습니다. 그만큼 실패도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의 핑계가 아닌 내 스스로가 결단을 하고 내 스스로가 준비하고 내 스스로가 복제시킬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어떤 네트워크 마케팅을 해야 할까? 다음 시간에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